자, 참돔 다섯 마리. 자, 솜팽이, 솜팽이 다섯 마리. 솜팽이 다섯 마리. 자, 장어, 장어, 장어 두 마리.
아이고, 먹음직스럽다.
어허, 어허, 지금까지 살아가지고.
살았고 막 막 살아가지고 벌벌벌 해요.
아, 자, 도미가, 도미가,
어이구,
그럼 사심이
막 뛰어서 또 넘쳐요.
아, 도미가 내 손바닥만 하네요.
햇떡에 햇떡에 간장 갈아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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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바닥만 해요. 그쵸? 내 손바닥.
미영아, 햇떡에 간장 갈아.
아, 굉장히 씨알이 괜찮네요. 아, 우리 고생한 보람은, 예, 여기에 나타나네요. 자, 이거 내일 아침에 매운탕을 해먹을까 지금 사시미를 떼먹고 고민 중인데, 일단 사시미를 일단 떼어야죠. 자, 사시미 한 잔에, 사, 사시미 한 점에 소주 한 잔 먹고, 자, 오늘 마감 지겠습니다.